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진민 팀장입니다. 자, SUV 중 인기 요새 가장 많다는, 가장 핫하다는 스타일 패키지 4구 LED 안개등 들어간 올뉴 쏘렌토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부터가 높고요, 금액은 대신 낮아요. 가장 중요하잖아요, 금액이. 등급 높고 금액 낮고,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가득 다 들어가 있어. 뭐가 또 들어가 있냐? 일단은 뭐 LED 안개등에 HID 헤드램프에 안쪽에 브라운 시트 있어요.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 있는 매물 찾는 거 굉장히 힘들기도 한데 보통 있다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브라운 시트 있고요. 또 중요한 거 1인 신조라는 점. 게다가 또 중요한 거 무사고의 성능까지 올 양호라는 점. 좋아하실 만한 거 다 갖춘 매물입니다. 이 차량 기아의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륜의 차량입니다. 근데 연식도 중요하겠죠. 가장 늦게 나왔다는 16년형. 연식도 좋아요. 연식 높고 등급 높고 금액 낮고. 근데 키로수도 대신 높아요. 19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금액이 얼마나 낮길래 자꾸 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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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냐면 1290만 원에 준비를 했어요. 올뉴 쏘렌토 아무리 제 아무리 19만 킬로를 달렸대도 1200만 원 선 있는 매물 진짜 없어요. 20만 킬로 넘어야 1300만 원 그 정도 옵니다. 근데 그런 거 스타일 패키지 안 들어갔어요. 브라운 시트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헤드램프, 뭐 LED 안개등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앞쪽에 그릴 부분부터 해서 굉장히 세련됐죠. 그릴 부분 총총총총총총. 그리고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죠. 차량의 색상은 쏘렌토 중 진짜 인기 많고 핫했다던 G색 바디 다크 그레이 컬러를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앞유리 뭐 깨졌다던가 금가 있다던가 그런 부분도 없었다 봐주시면 되고요. 앞 타이어 저희가 주행 테스트 미리 해봤어요. 앞 타이어는 신품급이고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또 크롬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사이드 미러에 리피트, 그리고 아래쪽은 또 블랙 라인 계열로 되어 있고 G색 컬러에서 외판상 문제가 된다면 진짜 보일 게 많거든요. 이 차량 외판 상태 매우 깔끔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량 뒷 타이어는 교체 시기가 도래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도 크롬휠 잘 깔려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하시면 이 차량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1인 신조였잖아요. 1인 신조에서 고속주행으로 관리됐던 녀석들은 차량 상태가 오히려 엔진 상태가 더 좋다. 미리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파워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전동 트렁크 옵션 추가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이 차량 트렁크 공간에도 깨끗합니다. 찢김 해진 그런 거 전혀 없었던 녀석이었고, 아래쪽 들어서 보여드리면 수납 공간과 치공구 들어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1인 신조가 괜히 1인 신조가 아닌 게 진짜 트렁크를 사용했던 흔적이 거의 없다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안쪽에 짐 실었다가 뭐 찍혔던 흔적 그런 거 진짜 단 한 개도 없었고, 일단 운전석 외판 컨디션도 매우 훌륭. 외판만 깨끗해도 일단 차량 딱 내가 보러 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외판이 깨끗해야 진짜 점수 먹고 들어가잖아요. 이게 딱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살짝 들죠. 이제 2열 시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 브라운 시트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시트 컨디션 상태가 매우 훌륭합니다. 진짜 찢겨 있다든지 해져 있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시트를 갖추고 있었는데, 그죠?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또 SUV의 자랑, 폴딩 6대4. 이렇게 폴딩 했을 때도 매우 넓은 공간감을 갖고 있어요. 왜? 5인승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 여기 한번 비춰주시면요, 캠핑에 용이한 220V 단자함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다는 점. 옵션 매우 낭낭한 녀석입니다. 이제 운전석 가서 가장 중요한 차량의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스마트 키가 1인 신조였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잘 보관을 해오고 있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볼게요. 계기판 쪽 한번 보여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상태 매우 좋습니다. RPM 부조 떨림 전혀 없었던 녀석이고요. 주행거리 19만 8,672km 주행을 했습니다. 스티어링 컨디션, 가죽 스티어링인데 사용감 진짜 거의 없다 봐도 무방할 정도죠. 또 볼륨 컨트롤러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뒤쪽으로 와이퍼, 오토 라이트, 220V 제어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이렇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전동접이 미러까지 잘 들어가 있었던 녀석이고요. 위쪽으로 실내등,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미러, 전후방 블랙박스 전부 다 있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대시보드 쪽도 부착물의 흔적 없다 봐주시면 되고, 에어컨도 시원한 바람 잘 나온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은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홈 버튼 눌렀을 때 메뉴 같은 거 전부 다 확인을 해봐야지 또 순정 내비겠죠. 폰 프로젝션 들어갈 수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라디오 사운드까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사운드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었고요. 밑에 쪽에 비상등 버튼과 에어컨 공조기 오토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전좌석, 운전석과 조수석은 이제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핸들리선 버튼 가운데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으로 12V 시거잭 2개 들어가 있고요. 뒤쪽 기어 콘솔 라인 쪽으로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까지 자리하고 있어요. 팔걸이 쪽도 브라운 계열로 깔끔하고, 들었을 때 확실히 SUV의 수납 공간들은 뭐 여기저기 잘 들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후진기 한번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는 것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나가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차량 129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 1290만 원 하면은 이 정도 옵션 다 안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어도 솔직히 20만 넘어요. 이 차량 가장 중요한 성능 보증 보험 가입이 된다는 점, 요거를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이렇게 컨디션들 전부 다 확인을 해봤어요. 그리고 지금 옆에 서 있어요. 엔진룸 바로 옆에 서 있는데도 엔진 소리가 진짜 크지 않아요. 왜냐면은 똑같이 5년을 타도 10,000km 탄 차랑 10만 킬로 탄 차랑 세워두면 엔진 더 훌륭한 건 10만 킬로짜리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고속주행으로 관리가 되어온 차들이 오히려 엔진이 더 좋을 수가 있다 라고 봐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차량 16년형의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었습니다. HID, LED 안개등, 브라운 시트, 심지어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었던 녀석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지만 단순 교환된 부분은 조금 있어요. 휀더랑 뒷도어 양쪽 다 그렇게 세 군데 단순 교환, 외판부만 교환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하부에 누유 미세누유 없이 성능은 올량호 판정 받은 이 차량 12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지금 전화하시면 살짝 늦으실 거예요. 빨리 전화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 조주민 팀장이었습니다. 필승!